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결국엔 허경영이 진짜 국민을 위한 정치인이구나 라고 느끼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 네, 이 영상이 구월 십구일자였어요, 여러분들. 구월 달에는 허경영은 여론조사에 들어가지도 않았고요. 모두들 허경영을 얘기해도 씨알도 안 먹힐 때였죠. 근데 허경영이 진짜 국민을 위한 정치인이구나 라고 느끼는 날이 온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씨알도 안
그리고 또 홍준표 날아갑니다. 자, 이재명 여기에서 보통 유지할 거예요. 근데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재명도 떨어지고, 자, 허경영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자, 이 영상은 시월 삼십일자입니다. 이제 거의 처음 허경영이 여론에 등장했을 때요, 조사에. 그때 이 점 이 퍼센트인데 뭐라 그랬습니까? 홍준표는 나락간다 그랬죠? 지금 나락가 있죠? 안 보이죠? 자, 그리고 이재명은 지지율이 최근에 어떻게 됐죠? 지-, 윤석열에 밀려서 이렇게 떨어졌고, 자, 그러면 허경영 지지율이 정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느냐? 우리 이제 그것도 체크해 봐야겠죠. 자, 네이버에 허경영 지지율을 검색해 보면 이 밑에서 이제 왜 여론조사 빼냐 뭐 이런 얘기 나오다가 점점 점점 나오다가 이 점 이 퍼센트였던 거 있었죠. 그리고 자, 이틀 전에 허경영 삼 점 일 퍼센트 지지율이 나왔어요. 근데 다섯 시간 전에 허경영 사 점 칠 퍼센트 여러분들. 네, 여러분 이쯤에서 박수 한번 쳐야죠. 티비 토론회가 이제 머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윤석열이거나 이재명이거나 다른 정치인이었으면은 진짜 숨 막혀 올 것 같아요. 이 허경영이라는 존재가 <laughs> 진짜 목을 조아오는 거죠. 그동안 우리들이 어떻게든 티비에 못 나오게 하려고 애를 썼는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블루눈이. 유튜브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다. 그죠? 사람들이 개개인 방송하는 시대고 진실을 알아갈 수밖에 없어요. 진실을 알면 어떻게 허경영을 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남들 세금 낭비, 예산 낭비 해가면서 자기네들 유세 활동하고, 허경영은 그런 게 싫어서 본인 스스로, 그죠? 능력으로 이래서 후원금 유치해서 그래서 본인 능력으로 정치를 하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일단 게임이 벌써 끝난 겁니다. 삼자 체제 돼버렸죠? 네. 사 점 칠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언론에서는 절대 뺄 수가 없어요. 허경영을 더 이상. 보면 사진에는 허경영이 또 없어요, 여러분. 참 이거 아이러니하죠. 여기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요건데, 예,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말씀드렸지만 이 윤석열이 사십 퍼센트냐 오십 퍼센트냐 이재명이 삼십 퍼센트냐 사십 퍼센트냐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는 오로지 사람들의 관심은 <laughs> 요쪽이에요. 여기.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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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계속 올라오네? 이러면서 관심이 가져지면서 불이 붙기 시작하는 거죠.
자, 군사, 우리 군사체제로 따지면 윤석열은 우리 옛날에 쓰던 스커트 미사일이에요. 스커, 스커드 미사일. 스커드 미사일 정도. 그리고 이재명은 이제, 어, 최신 기술력 이제 사드. 사드 미사일로 따졌을 때 허경영은 여러분들 핵폭탄입니다. 핵. 이건 핵이에요. 핵. 이 핵이 제대로 터지는 때가 언제냐? 결국엔 티비 토론이죠. 네. 티비 토론하면은 핵폭탄 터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 핵이 우리나라에서만 끝나느냐? 그렇지가 않죠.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죠. 왜 그러냐? 네이버에 허경영 자서전을 검색해보면 요번에 새로 출간된 난세의 영웅이라는 책도 있죠. 근데 원래 최초에 나왔던 책이 뭐였냐? 이게 정말 소름 돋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답니다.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 자, 여러분, 이 문구를 보시면은 생각나는 드라마 없습니까? 무궁화 꽃이 지지 않았다라는 거는 언젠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궁화 꽃은 피었다가 되는 거예요. 허경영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목적이 아니죠. 우리나라 대통령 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일단 국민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 첫 번째고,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 통일이잖아요. 근데 전 세계 통일하기 위해서는 나를 먼저 알려야 돼요. 그죠? 근데 어떻게 알렸죠, 지금? 무궁화 꽃이 지지 않았기 때문에 전 세계에 이미 허경영의 등장을 알렸죠. 그거는 뭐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는 게임으로 알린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되냐? 미국, 프랑스, 우간다까지 <laughs> 여러분 이미 한국의 대통령이 쓴 자서전에 게임 이름이 전 세계에 알려졌다라고 하면서 전 세계에 이제 허경영을 알리는 거는 그냥 시간 문제죠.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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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지지도도 안 나오는 김동연을 자꾸 넣어줍니다, 가운데. 근데 우리 이제 여기 허경영이 여기 제일 끝에 있었죠. 근데 추모사를 돌아가면서 했는데 허경영은 추모사를 시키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추모사를 안 했다는 거에 그렇게 격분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 모든 증거들이 뭐가 되냐? 나중에는 언론들이 우리를 속였구나라는 증거 자료가 다 돼버리는 거예요. 이재명은 최근 들어서 계속 윤석열한테 러브콜을 보내죠. 나랑 토론하자. 근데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토론하면은 백 퍼센트 이재명한테 집니다. 뻔한 결과이기 때문에 국민들 별로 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누가 얘기합니까? 허경영이 윤석열 답도 없는데 하지 말고 나랑 하자라고 했는데 답이 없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게요. 허경영을 존경한다고 했던 이재명은 허경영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누군가를 존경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본인들을 만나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 안 만납니까? 상식적으로? 만나야 정상이죠. 자, 그러면 이재명이 허경영에 대해서 답이 없으면, 자, 이재명은 그러면은 허경영을 존, 존경한다고 했던 게 거짓말인가요? 라는 의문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재명은 윤석열처럼 지지율 높은 사람만 상대하고 낮은 사람은 무시하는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이러면 대통령이 자질이 없는 거죠. 대통령은 돈 많고 뭐 잘 나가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사람이 아니라 소외된 계층이 있죠. 서민들의 삶을 돌봐야 되는데 지금 지지도로 봤을 때는 허경영 지지도가 그런 서민들과 유사하잖아요. 서민들이 지지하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무시하는 겁니까? 자, 세 번째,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이재명은 허경영이 두려운 겁니까? 두렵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허경영을 사이비 교주다 아니면 정신병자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정말 대통령이 되고 싶으면 국민들 사이에서 그런 사이비 교주를 처단해 주세요. 허경영은 정신병자다라는 거를 팩트 있게 그냥 설명을 해주세요. 토론회로. 그러면 이재명이 만약에 그걸 가능하다, 토론회로 허경영을 이긴다, 저 무조건 이재명 지지합니다. 누가 됐든 허경영을 토론회에서 논리적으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지지할 거예요. 지금 허경영을 지지하는 분들 백 퍼센트 저랑 같은 마음일 겁니다. 맞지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사이비 교주 단체에 빠진 겁니까? 아니잖아요. 정책이 너무 훌륭하고 그 사람이 해온 모든 업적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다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우리의 미래가 발달하는 걸 우리는 지금 느끼기 때문에 지지를 하는 건데, 그런 사람과 지금을 토론을 못한다? 라고 하는 거는 저 세 가지입니다. 이재명은 거짓말쟁이, 지지율 낮은 사람 무시하는 거, 이재명은 허경영이 두려운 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 이상은 그 이하는 아무것도 없어요. 시간이 없다? 그러면 윤, 윤석열한테 토론하자고 얘기하면 안 되죠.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이 영상을 혹시라도 이재명 지지자분들 볼 수 있으니까 제발 좀 전해주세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사 점 칠 퍼센트 지지율이기 때문에 우리 지지자분들의 염원이, 소망이 이루어지겠죠. 분명히 제가 저번 영상에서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달 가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지지율 나오게 되고 앞으로 티비 토론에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블루너는 주식 분석하는 눈으로 사람을 분석한 거예요. 이재명도 보고 홍준표도 보고 다 본 거니까. 자, 앞으로 대통령 이제 맞이할 준비만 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네, 토론회 하면은 바로 그냥 대통령 되는 거잖아요. 맞죠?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고생 끝, 허토피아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넌이었습니다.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